알겠습니다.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안녕하세요. 반가워.
됐다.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하이요. 확인했어요. 잘 알겠습니다.
우와, 골라야 돼. 한조. 위도.
나가.
미한.
공격 전환. 방어 매트릭스
원숭이 도망.
오.
레킹볼. 나이스. 저거 위도 컷. 오케이, 저 부활 빠지. 메르시 아나 완피, 아나 완피. 아나 한대. 저 아나, 오케이, 나이스.
아, 몽몽이 진짜 살리고 싶다. 살렸다. 아,
아.
레킹볼 반피인데, 아, 저 잘 도망가네. 도망만 다녀, 저거.
한조 개피.
한조 진짜 한대요. 한 주먹 한 대인데. 나이스, 나이스.
아.
여기
시스템 정비 거점이 나보고 점령해달래.
저거 탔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싸워볼까?
원숭이 반, 원숭이 볼게요. 뒤에 원숭이 반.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아, 뒤에 한조.
원숭이 컷.
죽지 않아.
아나 볼게요, 아나.
뛰어볼까? 거점 점령 중.
아나 컷.
걱정 마. 이런 건
아!
오케이, 오케이.
껌이지.
못 살렸다. 아,
한조 안에. 어?
헐.
저게 맞네.
아우, 아파.
쟤 피일인데?
와.
제가
어디 있어요? 죽었네. 오케이, 원숭이. 얘 먼저 볼게요. 타임스타. 한조 부활, 한조 부활. 거점 바로 앞에 가면 안 돼요.
아이고.
위도 위에 있다.
아니었네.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뒤로 살짝 뺄게요. 피가 반피여서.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전환.
위에 다 있어요, 지금.
아, 뭐야, 알고 있.
APM 좀 올려볼까?
위도우 궁일걸, 아직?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와, 나이스.
친구 반피.
총알 하나도 놓치지
정면에 위도.
지금 부스터 없어요 지금? 저 부스터 있어요. 위에 볼게요.
정면에 위도.
정면, 정면.
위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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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아나 반 아나 컷.
오케이.
위도우 정면? 아, 저기 있구나.
위도 아예 뺐어요.
근데 위도우 왼쪽 반피. 메르시 100만 년 붙어있어요 지금.
오, 일로 야.
햄찌반 햄찌반. 아나 낙사.
햄찌 필, 햄찌 필, 햄찌 필, 햄찌 필.
햄찌반 햄찌반. 햄찌 컷.
짱인데?
<laughs>
궁극기 충전 중이야.
어기 넘어기 걸어가요.
이거 뭐야?
<laughs> 어기 넘어기 걸어가요.
어, 안돼.
헐. 치지 말아요.
새끼 나의 뽕을 준 은인하게 이 새끼가
위도우 컷. 둠피 나왔어요. 둠피 나왔어요.
새끼가
아, 잘못 들어왔다. 여기 안돼.
조성까지 못 사고 왔다.
힐 밴.
놀랍구나. 뚫어보시지.
와, 이게 뭐야. 아나 힐 밴.
힐 밴.
정면에 레킹볼 궁.
제 이름 뭐지? 깜빡이 짤? 아, 또 힐 밴.
뒤에 레킹볼 반피.
와,
원숭이 자야 깨우지 마요. 안돼. 누구야?
안 돼!
원숭이 힐 밴.
뚫어보시지.
원숭이 반 원숭이 반. 원숭이 궁. 낙사 조심 낙사 조심. 난 부스터 있다.
<laughs>
멋지다.
이렇게 구석에 하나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메르시 살리지도 못했네.
어, 부활 못했다. 화물 화물.
뭐야, 왜야?
나이스.
했나 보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레킹 둠피 컷. 아나 볼게요. 아나 반.
이거 하면 안 해?
아나 힐 밴. 아나 컷. 메르시 반. 오케이, 메르시 컷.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스
나이스.
오예. 한 번밖에 안 죽었다.
뭐야, 지금 욕하시는 거예요?
잘했네.
오, 진짜
땅퍼큐
아, 진짜.
인성이.
인성이.
신고해.
<laughs>
홈에 신고해. <laughs>
<laughs> 내 책임을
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잘했다. 역시 탑재님.
봤대.
몽몽이와 함께 양대 산맥이지.
오우,
빵대야지.
놔줘야지.
와우.
어차피 힐러들 불쌍하니까 힐러들 줘야지.
원탑이다.